어, 기대됩니다. 아, 생각보다 이게 조금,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높아, 높아!
무서워.
오, 야, 이거. 야, 스릴 만점이네, 이거 진짜로.
원래 이 관람차 하면은 되게 어, 여유롭게 그냥 어, 풍경을 감상하는 그런 느낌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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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와!
뭐야, 뭐야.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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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막, 그냥 뭐. 이거 이렇게 밟아버린다고?
마다가스카르 엠지들의 근육이 만들어주는 꿈과 환상의 열람차.
여기다 만들어 놓으면 어? 놀이공원, 놀이공원. 어? 놀이공원, 놀이공원.
어디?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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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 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놀이공원 가고 싶긴 했는데.
근데 우리가 탈 수 있나?
와, 놀이공원
와, 아프리카 놀이공원 궁금하다.
밥 먹고 타면 안 되냐, 우리?
그 토요.
그럼 타고 밥 먹을까?
네.
지방에 있는 되게 작은 아, 그런 느낌의 놀이공원이에요.
그냥 진짜 공원 사이즈네.
네.
야, 저 너무 빨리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아, 잠깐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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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이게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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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 저, 어, 저 사람이 막 계속 사다리 오르네. 오, 오, 내려오네, 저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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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빡세, 빡세.
아, 저 동력.
사람이 매서운
오, 오,
오. 같이 하네.
오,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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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
오, 생각보다. 턱걸이.
아.
생각보다 터프한데?
오. 오.
아니, 저분 구경하는 게
아, 저 중력을 이용해서 인력이네, 저것도.
진짜 인력입니다.
오.
오, 재밌겠다.
뭐야?
와, 교통만 근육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마다가스카르는 놀이동산도
아, 저렇게 하고.
근육으로, 근육으로 돌립니다. 근육이 힘이다. 근육 발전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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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희도 줄 한번 서볼까요?
어, 그래, 가보자.
한 명당 삼백 원이네요. 예.
진짜 싸다, 근데.
가성비 좋죠. 음. 돈을 내야 되나요?
냈어요, 제가.
일 인당 삼백 원.
어.
천알이야.
하시죠. 일 인 일 차 할까? 일 인
일 인 일 차.
일 인 일 차.
일 인 일 차.
무거워, 무거워.
이거 이제 간격을 두고 앉아야겠다. 그 다음 이게 안전장치.
호박됐는데. <laughs> 세상에.
네, 널찍하게 일 인 일 차. 오호호호호.
이거 이제 간격을 두고 앉아야겠다. 그 다음
일 인 일 차. 오호호호호.
안전장치.
네, 널찍하게 일 인 일 차. 오호호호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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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야.
오. 꽤 높아, 꽤 높아.
마다가스카르의 멋쟁이들.
오. 어, 기대됩니다. 아, 생각보다 이게 조금, 조금 무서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
꿈과 환상이 가득한 마다가스카르 랜드에 왔습니다.
너무 새롭다, 이거.
오.
대박이다.
어, 갑자기 사람 많아졌는데? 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오.
전부 수동.
기인이다, 기인.
오, 높아, 높아! 오, 높아, 높아! 높아! 야, 덱스야, 높아! 높아, 높아!
아, 무서워.
오, 야, 이거. 야, 스릴 만점이네, 이거 진짜로.
원래 이 관람차 하면은 되게 어, 여유롭게 그냥 어, 풍경을 감상하는 그런 느낌인데.
워워워워워워.
어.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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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게. 잠깐만. 그냥 막, 그냥 뭐. 이거 이렇게 밟아버린다고?
마다가스카르 엠지들의 근육이 만들어주는 꿈과 환상의 열람차. 와, 여러분 한번 어, 마다가스카르 랜드에서 어, 꿈과 모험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드디어 꿈과 모험의 세상으로. 와, 빨로, 빨로, 빨로.
몇 명, 몇 명?
드디어 꿈과 모험의 세상으로. 와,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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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오, 빨로, 빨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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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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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왜 엄청 빨라?
그지?
아니, 이게, 흔- 이게 흔들려, 이게 이렇게.
으아, 간다, 간다! 와! 오, 이거 약간 바이킹 같아, 바이킹!
우와!
와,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우와! 우와! 야, 이거 빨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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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렇게까지 빠르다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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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부스터 온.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우와! 우와!
완전 다람쥐인데? 와. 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이게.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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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렇게까지 빠르다고? 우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 돌아!
노란팔.
돌아!
어, 비슷하다.
돌아, 돌아!
아니, 볼 때랑 탈 때랑 달라.
아, 재밌어.
오! 오! 와, 진짜. 와, 진짜 꿈과 모험이 보였어.
와, 알차다. 두 개밖에 없어도.
와, 최고다, 최고, 마다랜드.
You are welcome.
와.
아, 재밌네, 이거. 와, 이거 바이킹이야, 바이킹.
야, 롤러코스터, 귀신의 집, 관람차, 바이킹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그런, 그런 놀이기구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안전하네요, 근데. 어, 좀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즐겁네요. 너무나 행복하다.
와.
아, 이제 브레이크 건다. 아하.
야. 어, 이제 끝났나?
아, 더 타고 싶은데, 잠깐만. 오, 오.
그래, 이게 수동이라 저분들도 지치지.
끝났나 보다.
오, 반대로 간다, 반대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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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오!
아니, 안 쉬어? 저분들은?
뭐 일종의 뭐 세탁기 코스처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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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와, 빨라, 빨라, 빨라. 와.
오, 반대로 가니까 더 재밌어.
오, 오, 어, 이 내려갈 때 이 내장이 붕 뜨는 느낌.
오!
오호, 오호, 호호, 요호, 으아하, 오,
만세!
오,
만세!
오,
서커스는 덤이네, 완전.
오,
근데 어느 정도 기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우와!
와, 또 내려왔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오! 에이! 오! 뭐가 옆으로 훅 지나가.
어, 막 지금 현란해요. 막 지금, 지금 난리 났어요. 여기 막 타고 내려오고 막, 와, 막.
우와, 와, 이 친구.
매드맥스 아니야, 매드맥스.
와, 이 친구들.
오!
야, 너 다른 직업 알아봐라. 와, 뭐야, 이 친구.
야, 뭐야?
뭐야? 와, 뭐야, 이 친구.
뭐야, 그냥 매달. 우와, 현란합니다. 우와. 약간 그 한국에 보면은 그 디스코 팡팡에서 백덤블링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마다가스카르는 이 관람차에서 약간 어, 물구나무서기하고.
와, 우와.
와, 저 친구. 야, 이게 사람 구경하는 재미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 me see. 이 친구의 별명은 약간 성큼거리. 성큼성큼 걸어버립니다, 이 친구는. 성큼, 성큼.
와, 우와.
와, 진짜 고인물이다, 야.
그치, 진짜 고인물이다, 이거. 와.
아, 어, 이거 재밌다. <laughs> 한 두 시간 계속 타야겠는데? 와.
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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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그만.
그만 타고 싶은데. 잠깐만, 멀미. 끝날 생각을 안 하네, 이거. 어!
어이구. 애기들도 되게 좋아하네.
아, 좋아해. 표정이 다 좋아.
바이킹처럼.
어, 진짜.
어, 어, 이 애기가 <laughs> 표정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그만, 그만, 그만. 오케이, 많이 했다, 이제. 이야. 마다랜드. 야, 탑승 시간도 뭐 디즈니랜드, 뭐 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뒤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국제적인 그 규격화된 시간에 맞추네. 이 친구 뭐야, 너?
와, 저 친구.
와.
시계추처럼.
주무시나?
자버려요, 여기서.
야, 너 이걸 타고 있는데 옆에 사람이 누워 있어.
야, 다채롭다. 다채로워.
그만, 제발 그만.
오케이, 오케이, finish. Finish. 내려줘. Happy, happy. Finish, finish. 어, happy, happy.
아유.
어, 꿈과 모험을 즐겼어. 어.
와, 우리가 탄 것 같네.
어지러워. 어.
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신기하네.
야, 임팩트 있었다.
또 소리 질러가지고 또 섰어, 목이. 아.
아, 저는 이거 이게 약간 한 시간 정액제 느낌으로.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뒤에 새가.
<laughs>
네, 뒤에서 계속 서커스 하고 있어요, 지금.
와. 야, 진짜 마다가스카르는 강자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가 없다.
<laughs>
어.